<laughs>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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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다시. 오. 되짚기 했어? 하루? 어? 다시 되짚기 해봐. 한번 다시 뒤집어봐. 한번 해봐. 또. 또, 예, 예, 어, 어, 어. 이야, 다 왔네, 이제. 서야지, 이제. 쭉. 팔 펴고, 어이, 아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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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왼팔 걸려있는 거 빼야지, 이제. 왼팔. 응? 왼팔이 걸려있잖아. 왼팔 빼야지, 왼팔. 어? 다시 되짚기 해봐. 응? 왼팔을 빼야지. 아이. 어? <laughs> 응, 알았어, 알았어.